오늘도 이 밤이 기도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함께 영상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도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은 응답의 밤입니다. 기도의 밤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가 누구의 시로 표제어에 등장하고 있습니까? 누구의 시로 나오죠? 다윗의 시이죠. 다윗의 시. 그런데 이제 그 내용들을 미루어 짐작해 볼 때에 다윗이 분명히 어떤 고난을 당할 때예요. 고난을 당할 때예요. 그리고 고난을 당할 때이지만 그 고난 중에 승리를 경험할 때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은 아니지만 그 68편의 그 앞부분에 보시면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할지로다. 그러니까 극심한 환난과 어려움을 만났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승리했다는 거예요. 곤경과 고난을 이겨낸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고백하기 시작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인데요. 7절부터 18절까지를 우리가 읽었어요. 19절까지 읽었는데 7절부터 18절까지 내용은 우리가 이제 아까 읽으셔서 다 아시겠지만 귀에 익은 내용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죠? 자, 7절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서 어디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광야라는 말이 벌써 나오면 딱 언제가 떠오르게 됩니까? 자, 언제가 떠오르게 되죠? 출애굽하고 그 다음에 홍해를 통과해서 광야 생활할 때, 예, 그 광야 생활할 때, 그 40년 동안. 이 광야 하면 그때 그 당시에 광야를 빼버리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자, 8절, 9절. 그래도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 중에도 인도하셨고, 또 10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니까 살게 하셨다. 그 다음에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주셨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광야 시절에 경험했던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은혜들을 이제 이렇게 쭉 등장하고 있죠. 광야예요. 광야, 광야, 광야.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좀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겨요. 지금 다윗은 출애굽 시대의 광야 생활을 경험했던 사람입니까? 안 했던 사람입니까?
훨씬 더 그 이후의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마치 자기가 지금 그 고난과 환난 중에 광야 생활을 경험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이 시가 모세의 시라고 한다면 뭐 당연히 이해가 되죠. 모세가 그 광야의 현장 속에 있었으니까, 출애굽 세대니까 말이에요. 근데 수백 년도 더 후에 사람인 그 다윗이 마치 자기가 광야 생활을 경험한 것처럼 이런 그 표현을 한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된 걸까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늘 하는 얘기, 무슨 근거로 이야기를 하느냐, 무슨 자신감이냐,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과연 다윗은 무슨 근거로 자기가 실제로 경험하지도 않았던 이 홍해를 가르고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 생활을 자기가 마치 경험한 것처럼 이렇게 회상하느냐 이 말이에요. 이거 회상시거든요. 회상. 저를 따라합시다. 회상하며 감사하는. 그러니까 이 시편이요, 회상하며 감사하는 시거든요. 그러니까 왜 어떤 자신감으로 어떤 근거로 다윗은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느냐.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절을 보세요. 이제 이 광야에 회상하는 출애굽 광야의 생활을 회상하는 그 이야기가 끝날 즈음에 다윗이 고백한 게 뭐냐? 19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죠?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님께 자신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는 힘이죠. 에너지죠. 능력이죠. 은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났느냐? 어디서 났느냐? 이걸 우리가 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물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실제로 경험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출애굽 광야 시대에 있었던 일들을 자기가 마치 회상하고 체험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분, 여기에 이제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쉬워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냐 그러냐? 왜냐하면 그 출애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광야에 대한 그 내용들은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출발을 해야 돼요. 여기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가 마치 경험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다윗이 어떤 그 자신의 어떤 성도들에게, 사람들에게 뭔가를 과시하고 없는 말을 지어낸 게 아니라 그만큼 기록된 말씀이 이 다윗을 움직이고 있었고, 다윗은 기록된 말씀을 과거의 역사로만 치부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풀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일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역사의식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런 오해를 해요. 구약 성경은 그냥 뭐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한테만 무슨 뭐 그냥 역사하고 그런 거지, 우리는 한민족인데 무슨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전도하다 보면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관점을 보게 될 때에는 이스라엘에게만 필요한 그들의 역사만이 아니라 바로 이것은 신앙 역사고 믿음의 역사고 교회의 역사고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교회에 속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여러분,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마치 내가 경험한 것처럼 광야 시대에 있었던 일들을 신앙의 관점으로 볼 때는 신앙의식이 있고 역사의식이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그 광야를 체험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그 능력과 에너지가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역사에서 나온 거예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기록된 말씀은 그냥 활자체로 머물러 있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를 움직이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붙드는 말씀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여러분, 믿는 자들은 신앙적 역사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말씀에 대한 역사의식이 있고, 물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한 역사의 분야는 아니에요. 오히려 그걸 포괄하는 거고 초월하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사로잡혔다는 것은 과거에 기록된 이 말씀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힘이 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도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되고 힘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기록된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자, 8절 9절 말씀 보세요. 8절 9절. 땅이 진동할 정도로 또 하나님 앞에서 땅이 진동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를 그림자로 모형으로 보여주시며 출애굽한 백성들을 인도하셨을 때에 비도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도 허락해 주셨고 곤핍할 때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견고하게 하셨고 이겨내게 하셨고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저를 따라합시다. 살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기록된 말씀으로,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 백성들을 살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이게 바로 과거만의 역사가 아니라 기록된 말씀의 역사가 오늘 나에게도 역사가 일어나고 그야말로 역사는 역사가 되는 거예요. 역사는 오늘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큰 일이 될 줄 믿습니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기록된 말씀의 능력이 임하셔서 여러분 죽어가던 자가 살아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죽게 될 지경에 처했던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다. 그 극심한 고난과 삶의 처절한 상황 속에서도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셨다 이거예요. 여러분, 기록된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성경 신구약 66권 외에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살아계신 운동력 있는 그 말씀, 여러분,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말씀은 오늘의 나를 살리는 말씀이다. 이걸 꼭 우리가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한번 읽고 마는 소설책처럼 읽는 거야. 그냥 책이니까 읽는 거야. 그게 아니에요. 살게 하시리니, 살게 하셨다, 살게 하셨다. 과거에만 살게 하신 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살게 하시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과거의 역사가 오늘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11절에도 보세요. 주께서 무엇을 주시니 그랬습니까?
다른 걸 주시니 그랬지 않았어요. 말씀을 주시니 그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그럼 뭐 남자들은 뭐 해당이 안 됩니까? 왜 여자들만 나올까요? 이 얘기가 뭐냐면요, 옛날에 그 전쟁하게 돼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개선 장군이 쫙 등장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전쟁에서 이겼다는 그 소식을 여기서 이제 공포라고 해요. 공포라는 거는 이제 선언한다 뭐 이런 거죠. 선포한다 이런 거예요. 전쟁의 소식을 주로 많이 알렸던 자들이 누구였냐면 남자들이 아니라 여자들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고대 사회에는. 왜 그랬을까요? 남자들은 전쟁터에 가서 전쟁하고 일선에 나가 있으니까 뭐 돌아오기 바쁘죠. 그런데 그 이겼다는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주었던 자들이 여성들이었다 이 말이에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그 이겼다는 소식을 공포하는 주로 사람들이 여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의 승리, 말씀의 승리, 오늘 우리를 살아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극심한 전쟁과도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자들만, 여성분들만 뭐 말씀을 전한다, 공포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외칠 수 있는 간증의 제목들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속으로만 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좀 기도가 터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감사가 좀 터지기를 원합니다. 눈물이 터지기를 원합니다. 뭔가 터지면, 성령으로 터지면 그 인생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는, 이런 표현은 잘 안 하는데, 뭐 설교 시간 잘 안 하는데, 정말 성령으로 터지면은요, 정말 대박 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아멘 하시는 분은 10배로 대박 날 줄 믿습니다. 제가요, 음식점에 갔어요. 근데 저 혼자만 간 게 아니라 우리 교역자분들도 같이 갔어요. 그래서 이제 싸고 맛있는 데가 있어요. 성남시청 근처에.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시간 약속을 좀 하세요. <laughs> 그래서 같이 가. 그래서 이제 뭐 단골 아닌 단골이 됐어요. 그래서 했는데 뭐 몇 번 안 갔을 때였는데 제 기억으로는 주인 아주머니가 굉장히 친절해요, 사장님이. 그래서 이제 제가 인사를 하면서 휴지 같은 데 보면은 화장지 보면은 뭐 부자 되세요, 뭐 대박 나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분은 제가 목사인 걸 모르실겠죠. 그런 마음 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그분 기분 좋으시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저는 뭐 목사인 걸 그분이 잘 모를 거니까. 뭐 그렇다고 어쨌든 뭐 표현, 뭐 목사님들 그런 표현은 뭐 하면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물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서 이제 인사를 하면서 연초고 그랬어요. 그때가 또. 그래서 나오면서 아유 사장님 올해 대박 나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 너무 고맙습니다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laughs> 다 알고 있었어. 다 알고 있었어. 다 알고 있었어. 그래도 목사님이 대박 나세요 하면은 더 <laughs> 어쨌든 더 좋으셨나 봐요. 네, 목사가 또 그런 얘기 해주니까. 하나님의 만져주심은요, 여러분 예상을 초월하는 만져주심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록된 말씀 읽고 듣고 하루에 한 장 읽는 거요. 여러분 그거 하찮게 여기면 안 돼요. 한마디가 들리더라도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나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뭔 줄 아세요? 주께서, 따라합시다. 주께서 뭘 주시니? 뭘 주시니? 말씀을 주시니. 이 얘기는 뭐예요? 뭐 1000마디, 10,000마디, 100만 마디의 말씀이 아니더라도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변화된다. 이거예요. 한마디의 말씀 한 구절이라도 마음에 꽂히면 그 영혼은 변화된다 이거예요. 그런 말씀으로 변화되고 축복받고 은혜 받는 삶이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붙들고 오늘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가 이제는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저를 따라합시다. 앞으로, 앞으로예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되어 있어요. 말씀에 관한, 말씀에 대한 역사, 신앙 의식이 있는 자들은 오늘 현재를 살아갈 때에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신앙 의식이 있어야 되고 역사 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한다면 현재를 살아가는 현재 의식이 있어야 돼요. 내 현실 가운데 기록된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역사가 일어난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분명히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왕이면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응답해 주실 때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시고요. 무조건 외친다고 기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 붙들고 외치시길 바랍니다.
말씀 붙들고 부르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오늘 16절에 있는 말씀 보세요. 그 말씀을 붙드는 자들에게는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16절에 보니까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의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뿐만 아니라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계시리로다 그랬잖아요. 계실 것이다. 그것이 분명한 역사다. 그게 분명한 것이다. 하나님은 계실 것이다. 하나님은 앞으로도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도 책임져 주실 것이다. 우리의 눈도 나를 위하여 영원토록 왕노릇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뭐냐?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 여러분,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실 하나님만을 눈을 뜨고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록된 이 말씀을 현재에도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는 자들이 에너지가 생기고 힘이 생겨서 아까 읽었지만 다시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 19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아멘. 날마다 날마다 따라합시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과거의 날마다도 현재의 날마다도 미래의 날마다도 우리의 짐을 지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보호자, 우리의 능력자가 되실 줄 믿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지금 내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아왔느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나의 힘으로만 살지 말고 날마다 내 짐을 지시고 날마다 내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말씀으로 인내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이기겠습니다. 근데 자기 혈기로 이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지혜로 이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까 보세요. 자기 힘으로 이겼다고 그랬습니까? 자기 능력으로 승전보가 울렸다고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말씀을 주시니 이겼다 그랬어요. 말씀을 주시니 이겨서 그 기쁨을 선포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 힘 자랑하고 내 경험을 자랑하고 내 능력을 선포하는, 공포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내게 역사하신 하나님 말씀을 공포하고 말씀을 선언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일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결받을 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오늘 해결받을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밤, 말씀을 붙드는 밤, 기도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